지옥이나 저세상 가면 망각수를 마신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?
다 개뻥이요. 이게 전에서 그런겨요. 특히 도교에서. 망각수를 마시면 저 망각수가 아닌 것 같은데 자꾸자꾸 씨가 망각수래요. 그래서 그냥 망각수라고 한겨. 지옥에 가면 물 마시는 거 있죠. 그걸 마시면 이승에 있는 기억 싹 잃어버리는 거. 도깨비에서 그 물 마시는 거 봤죠. 천국에 갈 때도 물 마신 거 봤죠. 안 마시는 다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마시는 사람도 있죠. 이승 기억을 다 잃어버리기 위해서. 근데 더 골 때리는 게 거기에서 바로 거짓말이시요. 뭐가 거짓말일까요? 딱 천국에 가는데 망각수를 딱 마시고 가시오. 어떻게 할게요?
죄를 인정하는.
아니요.
죄를 죄를
아니요. 내 새끼를 몰라봐요. 학생복은 신이 하는데 뭐요? 개뻥이라는 게 여기서 나왔죠. 그 다음에 지옥에 딱 가는데 망각수를 딱 마시면 죄 질 때 내가 전생에 죄를 졌기 때문에 내가 인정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안타깝게도 내가 인정을 못하고 죄를 받고 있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억울하죠. 개뻥이라는 게 딱 나오죠. 그래서 바로 망각수는 없다. 이해 가시겠죠? 저 세상 가면 망각수는 없다. 왜? 항시 아셔야 되지만 죄를 졌으면 그 진 부분을 인정하고 가는 거고 감수하는 거거든요. 그런데 망각수를 먹게 되면 바로 그 죄는 내 스스로가 없애는 거기 때문에 나는 억울한 겨. 하늘에서도 억울하면 옥황상제한테 소리가 들리는 겨. 그래서 억울하게 벌을 주는 게 아니거든요. 지옥에서도 그 사람에게 합당하게 벌을 내리는 거지. 이해 가시겠어요? 그래서 망각수라는 건 없다. 그리고 딱 세상에 딱 태어날 때, 저 세상에서 이승에 딱 태어날 때 바로 첫 호흡을 딱 쉴 때 그때 기억을 싹 잃어버려요. 딱 태어날 때. 그 예를 들면 극장 상영 있잖아요. 껌껌한 데서 딱 나왔다가 햇볕 맑을 때 문 딱 열면 눈 이빨 부시죠. 네. 그거하고 똑같아요. 선글라스 딱 썼다가 햇볕이 짱짱 찌는데 딱 가시오. 그래서 딱 벗을 때 보여요? 그거와 같아서 순간적으로 기억을 그때 싹 잃어버리는 게. 이해 가시겠죠? 그러나 간혹가다 그 기억을 갖고 태어나는 경우가 있어요. 저처럼. 간혹가다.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유튜브상으로 보면 그 다섯 살 먹은 어린애가 태어났어요. 그런데 자꾸자꾸 나는 이 이름이 아니야. 나는 이 이름이야. 나는 전에 누가 나한테 칼을 여기에다 찔러서 죽였어. 그래서 난 저쪽에 묻혀있어 지금도. 그 유튜브에 보셨어요? 실제 있는 사례였는데요. 네. 그래서 실제 그 꼬마의 말을 듣고 하도 이상하게 그 있는 조건을 그대로 말한 거예요. 그 동네를 안 가봤는데도. 그리고 결국 가서 팠더니 그대로 그 상처가 있는 상태로 사람이 죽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바로 그를 알게 되는 거고, 또 달라이라마. 달라이라마가 새로 딱 죽어서 나는 몇 년도에 태어날 것이다 딱 하면 그 연도가 딱 되면 달라이라마 그 사람네들이 달라이라마를 찾으러 다녀요. 찾아갖고 그 달라이라마가 생전에 갖고 있었던 물건을 보여줘요. 딱 어떤 마을에 갔더니 이거 내 거야 하고 딱 치는겨, 어린애가. 그리고 줄줄줄 그 과거에 있었던 일을 그대로 얘기해 주는 거예요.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. 무조건 기억을 잃어버리는 게 아니다라는 거. 그리고 순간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어떠한 사건 사고가 터질 때 그게 확 일어나요. 그리고 그물을 싹 쳐버리면 그게 다 걸려버리고, 그렇게 해서 아까처럼 풀이했던 것처럼 나오더라고요. 모든 사람들은 그렇게 하는 게. 그래서 항시 기억은 내가 딱 태어날 때 엄마 뱃속에서 그 딱 태어날 때, 이때는 눈이 아니에요. 숨으로, 처음 숨을 쫙 쉬었을 때, 그때 바로 그 느낌. 아까는 제가 빛으로 설명했죠. 근데 빛이 아니라 숨, 으아 할 때 그걸 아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.